황진구 사장님 축하드려요. 황진구는 갑작스러운 구하나의 축하에 깜짝 놀랍니다. 축하라뇨? 무슨 말씀이신지요? 에이, 제가 다 봤어요. 윤세영 팀장 임신한 거 말이에요. 구하나의 말에 황진구는 깜짝 놀랍니다. 네? 뭐라고요? 구하나는 황진구의 반응에 더 놀라게 되었죠. 설마 사장님 아이가 아니에요? 그렇다면? 오늘은 구하나가 어떻게 윤세영의 불륜 임신을 알게 되어서 세상에 폭로하고 윤세영을 감옥에 보내게 되는지 통쾌한 이야기를 말씀드립니다. 어느 날 회사 구내식당에서 윤세영은 일부러 구하나를 밀어 넘어뜨렸고 그 광경을 본 구하나의 동생 구지은이 달려와 윤세영을 혼내주었습니다. 윤세영은 당황하여 자리를 피하려 했지만 구지은은 그녀의 팔목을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어디 도망가려고? 너가 내 언니를 괴롭힌 게 이번 한 번뿐이라고 생각해? 구지은의 눈빛은 분노로 이글거렸습니다. 언니가 너한테 무슨 잘못을 했어? 그냥 질투 때문이야? 아니면 내가 가진 걸 뺏길까봐 두려운 거야? 윤세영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 순간 구지은은 윤세영을 힘껏 밀쳐버렸습니다. 윤세영은 중심을 잃고 식당 의자에 부딪혀 앉아버렸고 식당 안에 있던 직원들이 웅성거리며 그녀를 쳐다보았습니다. 수치심과 분노로 얼굴이 새빨개진 윤세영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다시는 우리 언니 앞에서 얼씬거리지 마. 내가 또 한 번이라도 언니를 건드리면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구지은은 단호하게 말하며 윤세영을 노려보았습니다. 윤세영은 굳어진 얼굴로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급히 식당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던 구지은은 깊게 숨을 내쉬며 언니를 향해 조용히 말했습니다. 언니, 이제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한편 착한 구하나는 여전히 윤세영의 가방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가방을 주워들었고 곧 윤세영을 따라가 돌려주려 했습니다. 그러나 가방을 들고 가던 중 무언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산모수첩이었습니다. 구하나는 얼떨결에 바닥에 떨어진 작은 수첩을 집어들었습니다. 순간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손끝이 떨리며 표지를 넘겼을 때 그녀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수첩의 첫 페이지를 확인했습니다. 수첩의 주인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마치 심장이 멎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윤세영이라는 이름이 또렷이 적혀 있었습니다. 설마 임신을 했다고? 구하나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수첩을 닫았다가 다시 펼쳤습니다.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윤세영이 병원을 방문하고 출산 예정일까지 꼼꼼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뇌리를 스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머릿속을 휘몰아쳤습니다. 원래 임신을 한 사람은 행복해야 하는데, 그런데 왜 윤세영은 이 사실을 감추려 했을까? 구하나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혼란스러움과 동시에 이 소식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다 문득 황진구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이 사실을 알려줘야 할까? 고민 끝에 구하나는 황진구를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사장님, 잠시만 시간 내주실 수 있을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차분했지만 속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황진구는 서류를 정리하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구하나 씨? 들어오세요. 구하나는 그의 책상 앞에 앉으며 가방을 열었습니다. 손안에서 땀이 나는 듯한 기분이 들었지만 그녀는 결국 산모수첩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걸 보세요. 황진구는 의아한 표정으로 수첩을 받아들고 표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눈썹이 미세하게 찌푸려졌습니다. 이게 뭔가요? 산모수첩이에요. 윤세영 팀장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그녀는 숨을 고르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도 우연히 발견한 거예요. 황진구는 황급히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페이지 위를 따라 움직였고 산부인과 방문 기록과 출산 예정일이 적힌 부분을 읽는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수첩을 손에 꼭 쥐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이걸 어디서 찾았습니까? 구하나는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구내식당에서요. 윤세영 팀장의 가방에서 떨어진 거예요. 처음엔 그냥 돌려주려고 했는데 우연히 보게 됐어요. 황진구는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책상 위에 전화기를 들고 수첩에 있는 병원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윤세영 씨가 최근에 진료받은 기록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저는 예비 신랑입니다. 잠시 후 병원 직원의 대답이 들렸습니다. 네, 윤세영 씨는 현재 임신 중이십니다. 출산 예정일은. 황진구는 더 이상 듣지 못하고 수화기를 떨어뜨렸습니다. 그의 손에서 힘이 빠졌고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의 눈앞이 흐려지는 듯 했습니다. 구하나는 그가 충격을 받은 모습을 보고 조심스럽게 다가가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사장님, 괜찮으세요? 황진구는 윤세영과 아직 밤을 같이 보내지 않았던 것이었죠. 황진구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다시 정신을 차리려 애썼습니다.
그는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한참을 침묵하다가 나지막이 입을 열었습니다. 고마워요, 구하나 씨. 이걸 알게 해줘서. 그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황진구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그대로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직원들이 깜짝 놀라며 그를 쳐다보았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윤세영이 있는 사무실 문 앞에 도착하자 그는 문을 세차게 밀어젖혔습니다. 윤세영은 갑작스러운 소음에 놀라 얼굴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당황했지만 곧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진구 씨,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그러나 황진구는 그녀의 말을 가로막으며 손에 든 산모수첩을 그녀의 눈앞에 내밀었습니다. 이걸 설명해봐. 윤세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습니다. 그녀는 한순간 얼어붙었지만 이내 태연한 척하며 미소를 지으려 했습니다. 황진구는 그녀의 가식적인 태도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책상을 힘껏 내리치며 고함쳤습니다. 내가 지금 장난하는 것처럼 보여. 내가 임신했다는 걸 알게 됐어. 윤세영은 겁에 질린 채 의자에서 몸을 움츠렸습니다. 진구 씨, 내 말부터 들어줘. 그러나 황진구는 냉정했습니다. 내가 감히 나한테 이 사실을 숨기고 결혼하려고 했다는 게 믿기지 않아. 대체 나를 뭘로 본 거야? 윤세영은 손을 떨며 변명을 늘어놓으려 했습니다. 아니야. 나는 진짜로. 그만해. 황진구의 목소리는 사무실을 울릴 만큼 컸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내 말을 듣고 싶지 않아. 넌 날 완전히 기만했어. 이제 끝이야. 우리 관계도 너의 이 회사에서의 자리도. 윤세영은 눈을 크게 뜨고 그를 바라보았지만 황진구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그는 등을 돌렸습니다. 그가 사무실을 나서는 순간 윤세영은 의자에 주저앉으며 얼굴을 감쌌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나버렸다는 걸 깨닫는 순간 그녀의 손끝이 싸늘하게 식어갔습니다. 황진구는 사무실을 나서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곧장 신여진 회장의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윤세영의 잘못을 회사 전체에 공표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신여진은 윤세영이 불륜으로 임신한 사실을 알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것도 구지석과 불륜이었다니. 신여진은 그동안 회사의 정보를 구지석에게 흘려보낸 사람이 윤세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녀는 곧장 윤세영을 불러냈고 싸늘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했든 상관없다. 하지만 내 회사와 내 가족을 망신시키는 짓은 용납할 수 없어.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강렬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윤세영은 잔뜩 긴장한 채 변명을 늘어놓으려 했지만 신여진은 그녀의 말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만해. 내가 어떤 거짓말을 하든 더 이상 소용없어. 내가 감히 우리 회사의 명예를 더럽히고 내 아들 같은 진구를 기만했다니 이건 배신이야. 오늘부로 넌 회사에서 해고야. 당장 내 짐을 챙겨서 나가. 그리고 앞으로 우리 회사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 윤세영은 마지막으로 신여진을 바라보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조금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결국 윤세영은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쫓겨나게 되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황진구와 구하나는 진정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감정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서로를 믿고 아끼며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구하나가 윤세영에게 통쾌하게 복수하기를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